우리 기도 드리면서 수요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수요일 주님의 전에 함께 모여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우리가 동일한 마음으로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 말씀 들으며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예배 가운데 좌정하여 주시고 동일하신 성령님의 역사를 경험케 하여 주시며 말씀이신 하나님 만나는 귀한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은 말씀이십니다. 말씀이 내 귀에 들리고 마음 밭에 떨어질 때 큰 열매 거둘 때까지 주님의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마음밭을 잘 준비하는 우리가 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또한 회개하여 돌이켜 하나님 나라를 소유할 수 있는 축복의 기회와 축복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일만 명으로서 저 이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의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아멘. 예, 오늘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라는 제목, 제목 가지고 함께 말씀을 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이 이제 시작이 될 때, 아, 이십오 절은 그렇게 시작을 합니다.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기적과 이적을 체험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아졌다는 뜻입니다. 누가복음의 기자인 누가는 이 사실을 명확하게 기록을 해 놓았습니다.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쫓아갑니다.
일반적으로 어, 우리가 사는 세상 안에서는 많은 사람이 나를 만약에 쫓아올 때 그 사람들을 기반으로 자기의 삶을 또 구축하고 이루어 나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람이 많을수록 좋은 겁니다. 장사할 때도 사람이 많으면 좋은 거고, 사업을 할 때도 아, 내 물건을 많은 사람이 사주면 좋고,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많이 온다는 것은 굉장히 좋은 의미라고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교회적으로도 사람들이 많이 오게 되면은 부흥하여 얼마나 그 기쁨이 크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많이 올 때는 더 많이 올 수 있도록 사람들이 인위적으로 무엇인가를 하서라도 그런 일들이 되는 것을 굉장히 크게 좋아하고 기뻐하는 것입니다. 이거를 우리는 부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교회적인 부흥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이 이렇게 많이 모이는 것을 참 좋아합니다. 그런데 이십오 절에 오늘 보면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이렇게 기록합니다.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그래 쫓아갔어요. 대부흥의 시대가 온 겁니다. 예수님을 쫓아서 예수님을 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쫓아가는 거죠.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이렇게 말씀이 시작됩니다. 많은 무리가 쫓아가는데 예수님께서 갑자기 멈추고 돌이키셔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럴 때 어, 말씀드린 대로 많은 사람들이 따르기 때문에 그 많은 사람들이 조직화되고 또 더 많은 사람들이 올 수 있도록 만들어내고 하는 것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어, 목회의 방식이거나 또 세상의 방식일 텐데, 예수님은 돌이키셔서 오히려 사람들이 듣기에 부담스러운 말씀을 하십니다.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많은 사람들이 좋아서 막 쫓아가고 그 있는데 돌아서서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 그리고 자매 그리고 심지어는 자기 목숨까지 미워해야만 나를 쫓아올 수 있다 말씀하십니다. 그 말은 자기 부모와 형제와 처자와 혹은 그 자매와 형제들을 좋아하거나 또 자기 목숨에 대해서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 자리에 만약에 많이 있었다면 예수님 말씀 듣고는 다 돌아서야 됩니다. 못 쫓아간다는 뜻이죠. 누구든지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내 제자가 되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현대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도 그렇고 어느 인간사에서 봤을 때도 예수님의 이 말씀은 너무 단호하고 사람들에게 듣기에 불편함을 끼치게 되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 말씀하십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마음의 갈등을 느끼기 시작했을 겁니다. 내가 지금 내 형제와 부모와 처자가 잘 되려고 예수님께 나아가고 예수님 제자가 되고 기적과 이적을 체험하면서 그런 놀라운 기쁨을 경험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쫓아가는 걸로 내가 생각하고 예수님 쫓아가는데 그들을 다 미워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도 귀하다고 생각하면 예수님 제자가 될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참 힘든 겁니다. 그리고 어, 이어지는 말씀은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자기가 져야 될 자기 십자가를 매지 않고 아, 쫓아온다면 그 사람도 자기 제자가 될 수 없다. 그러면 이 많은 사람들 중에서 남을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이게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상황입니다. 현대적으로 만약에 목회를 해도 그런 일이 쉽지가 않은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요구를 사람들에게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비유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 도대체 자기를 미워하고 형제, 자매, 또 부모, 내 혈육 모든 것들을 다 미워하는 자가 되지 않으면 제자가 안 된다 말씀하신 이 뜻에 대해서 비유적으로 조금 상세하게 설명을 하십니다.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 내가 망대를 세우려면은 그 건축하기 위해서는 건축에 들어갈 돈이 얼마인지를 계산하지 않겠느냐. 아무 생각 없이 무조건 세워놓는다 그래서 그게 되는 건 아니지 않겠느냐. 다시 말해 목적이 분명하면 목적에 따른 나머지 계산법이 들어가지 않겠느냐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 그 처음에 했던 말씀하고 조금 맥락이 안 맞는 것 같은 느낌의 말씀을 하십니다. 두 번째 또 비유하시기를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여기 있는 사람이 만 명으로서 저쪽에 있는 적군이 이만 명이라면 그 적을 어떻게 이길까? 이거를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근데 만약에 질 것 같으면 사신을 보내서 전쟁을 치르는 게 아니라 화친을, 화친을 어, 청하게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 계산이 되지 아니하는 전쟁은 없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 쪽이 몇 명이고 저쪽이 몇 명이고 이 병력을 계산해가면서 내가 전쟁을 치를지 아니면 화친을 청할지를 어떤 일이 있기 전에 결정을 한다는 겁니다.
이 두 이야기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는 목적을 세웠을 때 그 목적에 맞는 생활 패턴과 목적에 맞는 계산법이 반드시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 목적에 맞는 계산이 들어갔을 때 전쟁에도 이길 수 있고 또 건축에도 완성물을 내놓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일을 할 때 그거에 따른 계산과 철저한 계획이 들어가지 않고는 안 된, 안 된다는 뜻입니다. 그런 말씀을 하는 이유가 너희들이 만약에 내 제자가 되려고 한다면 너희들의 부모, 형제, 자녀 그리고 어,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도 미워하지 아니하면 안 되고 또 십자가를 메고 나를 쫓아야 된다는 것을 기억해라. 이 말씀은 결국엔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그 목표와 목적이 있을 때 나머지 것들이 계산되어 봤을, 보니 그 계산법 안에서 봤을 때는 친척, 본토 아비집, 그리고 내 형제 자매, 골육, 부모 모든 것들을 미워하지 아니하면은 그 제자가 될 수 없다는 것이 계산법 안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제자가 되기 위해서 나머지를 다 버려야 된다는 뜻이죠. 진짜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나머지를 다 미워해야 되고 버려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또 예수님을 믿는 것을 넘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는 것은 이 말씀 그대로 이 모든 것들을 내어버리고 포기하고 미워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진짜 제자가 된다는 것이죠. 그럴 때 이제 이 마지막 부분으로 가면 예수님께서 확인을 하면서 이 말씀을 마치십니다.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여기에서 보시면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기의 모든 소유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내 재산, 내 돈 이거를 많이 생각을 합니다. 근데 나의 소유라고 할 때 재산과 돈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소유가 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말하는 것입니다. 삶 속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나의 무엇입니다. 다시 말해 나의 생명, 나의 명예, 나의 돈, 나의 자녀, 나의 부모, 나의 어떤 것들, 이 모든 것들이 다 나의 소유라고 볼 수가 있, 있습니다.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할 것이다 말씀하시는 거죠.
자기의 모든 것들을 버린다고 하는 것은 내 거라고 하는 모든 소유, 욕, 그리고 이 소유에 따른 점유권, 이런 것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꿔 얘기하면 이 세상의 모든 것들 중에 내 거는 없습니다. 내 몸마저도 내 스스로가 가지고 태어난 것은 아닙니다. 나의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많은 것들은 다 이 땅에 놓고 갈 것들입니다. 그 어떤 것 하나도 내가 소유하고 가지고 갈 수 있는 것 하나가 없습니다. 모든 것들은 내가 이 땅에서 죽으면 다 내 것이 아닌 것입니다. 잠깐 이 땅에서 빌려 쓰고 있는 것일 뿐입니다. 나의 죽음과 동시에 모든 것들은 내 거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살아갈 수 있을 때 이 모든 소유를 내가 마음 안에서 버릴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나의 모든 소유, 내, 나의라고 표현될 수 있는 모든 소유격에 관련되어 있는 수많은 물건, 형이상학적 모든 단어들을 다 하나님 앞에 버릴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왜냐? 버린다고 표현하고 있지만 실제적으로는 처음부터 내 거는 하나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약성경을 다 보시면 청지기 이론이 많이 나옵니다. 청지기. 청지기는 그 모든 것들을 내 거가 아닌 주인의 것을 맡아서 관리하는 자들을 청지기라고 합니다. 내 거가 처음부터 아니었기 때문에 내 주인의 것이었다, 그, 그, 것이었기 때문에 내 주인의 것을 맡아서 관리하고 그 사이 그 몫으로 내가 잠깐 그것들을 빌려 쓰는 것. 이게 바로 청지기 이론입니다. 내 생명도 내 뜻도 내 목숨도 나의 의미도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 나의 자녀, 나의 부모, 내 형제, 골육, 친척, 내 가지고 있는 모든 명예, 이 모든 것들도 처음부터 내게 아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처음부터 하나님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마땅히 그 모든 것이 온 근원인 하나님께로 이것들을 돌려드리는 게 마땅히, 예, 마땅하게 여겨질 수 있는 것이죠. 모든 것은 처음부터 내게 아니라는 것을 고백하고 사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것에 대해서는 결국엔 자기 자신의 것이 없다는 것을 고, 어, 말씀함과 동시에 자기 자신의 것이 없다고 하는 또 다른 뜻은 나라고 하는 중심적 삶을 살지 않는 것입니다. 나라고 하는 중심적 삶을 살지 않는 것을 고백하고 사는 것이죠. 우리가 처음 세례를 받을 때 세례 문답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세례 문답은 뭐냐면 이제부터는 당신 뜻대로 살지 아니하고 주님의 뜻대로 살기로 결심하겠습니까? 이걸 질문합니다. 이제 내 뜻대로 살지 않고 아버지의 뜻대로 살겠다고 하는 것을 결심하겠습니까? 그럼 보통 아멘 그러죠. 그럼 그렇게 이제부터는 내 뜻대로 안 살고 주님 뜻대로 살기로 결심하는 사람들이 세례를 받을 때 대답을 하게 됩니다. 그날서부터 우리가 새로 태어난 자가 되어서 어, 캐톨릭에서는 또 세례명이 붙기도 합니다. 새로 태어난 사람이기 때문에 옛사람의 이름을 갖지 아니하고 새로운 이름을 부여하게 되는 의미가 되겠죠. 개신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사람이 세례를 받는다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이 새로 태어난다고 하는 뜻입니다. 새로 태어난다고 하는 건 뭐냐면 지금까지는 나라고 하는 중심적 삶을 살았습니다. 나의 것, 나의 모든 것, 내 것이라고 하는 나를 중심으로 살았던 인생에서 이제는 나를 내려놓고 포기하고 주님의 뜻대로 살기로 결심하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기 인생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자기 인생은 소중하다고 여기기 때문에 그걸 못 놓고 끊임없이 자기 인생, 나라고 하는 사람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이 당연하게 여겨지는 것입니다. 내가 낳은 자식이기 때문에 내 자식이라고 생각하고, 내가 모은 재산이기 때문에 내 것이라 생각하고, 내가 쌓은 명예이기 때문에 내 명예라고 생각하는 거죠. 다 내가 없이는 이루어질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나의 이 소유라고 하는 것의 정확한 뜻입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기로 결심한 사람들은 그 나의에서 나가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나의가 아니라 주님의 것이 되는 것이죠. 내 자녀인데 내 자녀가 아니라 주님의 자녀가 됩니다. 내 재산인데 주님의 재산이 되고, 내 인생인데 주님의 인생이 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내 거라고 우기고 소중히 여기고 귀히 여기고 그게 다인 줄 알고 살았던 많은 사람들은 결론적으로는 자기 수준에 밖에 미치지 못합니다. 나라고 하는 사람의 중심적 삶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나 정도로 끝나버리고 말지만, 주님께 내 인생을 드리면 주님의 수준으로 내 인생이 끝나게 됩니다. 내 인생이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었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은 처음부터 내 인생도 내게 아니라는 걸 알기 시작하고 그걸 깨달아 알고, 그렇기 때문에 나라고 주장하는 이 모든 것들이 거짓이라고 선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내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라고 얘기하는 거죠.
한 포도원 주인이 포도원을 관리하고 거기서 먹고 살 수 있도록 일꾼들에게 맡겼습니다. 근데 이 일꾼들에게 그 포도원을 다 맡겨서 청지기 같이 거기를 지키며 관리하고 거기서 나오는 소산물로 너희들이 먹고 살아라. 내가 돌아올 때까지. 그랬는데 이 포도원 일꾼들이 시간이 지나서 주인이 연락이 안 오니까 이게 매일 나가서 매일 일을 하니까 내 건 줄 아는 거예요. 자기 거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자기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어느 순간 선지자들을 보내서 어떤 사람을 보내서 이 포도원 주인이 거기서 나오는 소산물을 내놓아라 했더니 그 사람을 두들겨 패서 내어 쫓았다고 돼 있습니다. 또 다른 사람을 또 보내서, 이게 사실은 선지자나 이런 사람들이죠. 그 너희 거 아니다. 너희들이 그 농사진 거에 그 소작물을 내놔라 그랬더니 안 내놓고 두들겨 패서 내쫓았습니다. 맨 마지막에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 아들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아들을 보내서 그 소유권이 누구에게 있느냐, 이제는 포도원 주인에게 있다는 걸 말하려고 했더니 아들을 죽여서 이들이 내보내게 됩니다. 이 비유적 말씀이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모든 것들이 내 거라고 주장하고 나를 중심으로 살았던 나 중심 문화에서 실제적으로 원래 주인이 누군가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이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내 거라고 생각하고 나의 인생이라고 생각했던 많은 것들은 주님 앞에 이제는 내려놓을 때가 됐습니다. 이게 바로 십자가 앞에 자기를 내려놓고 이제는 내 뜻대로 살지 아니하고 주님 뜻대로 살며, 그리고 내가 그토록 소중하게 여기는 내 친척, 본토, 아비집을 떠날 수 있어야 됩니다. 나를 보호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유일한 길이 친척, 본토, 아비집이었을 시기에 거기를 떠나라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 시작하고 그게 곧 이스라엘이 됩니다. 내가 나를 보호해 줄 줄 알고 생각하는 그 세계로부터 떠나는 것, 내 거라고 알고 있고 내 거라고 소유하고 있었던 많은 것들을 떠나보낼 때 그때부터 이스라엘의 역사는 시작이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우리가 오늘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모든 고난의 시작은 나로부터 시작합니다. 내 것이기 때문에 고난이 시작됩니다. 내 자식이기 때문에 내가 고난스럽고 내 재산이기 때문에 내가 고난스러운 겁니다. 내 인생이기 때문에 내가 고난스러운 것입니다. 모든 게 다 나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그 안에서 내 것이기 때문에 아프고 힘들고 어려운 것이죠. 그런데 만약에 이게 내 거가 아니라고 생각한다면, 하나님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눈으로 보일 땐 내 것이지만 진짜 이게 하나님 것이라고 여기고 하나님 것이라고 믿고 산다면 이건 고통이 아니라 기쁨이고 이 경험도 새로운 경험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하시던 이 주님의 음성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믿고 있는 주님, 예수를 따르고자 결심한 자들에게서 나타나는 영적인 역사를 경험하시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말씀을 반드시 기억하셔서 내 인생과 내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인생과 주님의 것이라고 여러분 선포하고 사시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되면 주님께서 이 모든 것들의 주인 되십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 되시고 내 삶의 주인이 되시고 내 모든 것들의 주인이 되시는 분이 곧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이 되시는 것이죠. 그렇게 시인하고 고백하고 우리가 인생을 살아나갈 때 우리의 목숨이 살아있는 동안 주님의 거룩한 구원을 체험하고 하나님 나라를, 천국을 맛볼 수 있는 축복의 자녀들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나라가, 주님의 역사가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 직장, 모든 인간관계, 모든 사회의 역사 위에 그리고 교회 위에 함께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자기 친척과 부모와 형제와 자매를 미워하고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가 되려면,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면 자기 십자가를 메고 나를 쫓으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 우리가 기억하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 가운데 순종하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축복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끝까지 이 인생의 마지막까지 살아가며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